중2 영어 천재 이재영 3과 Listen More 대화문입니다. Hi 민솔, what's wrong with your dog? 민솔 안녕. What's wrong 하면 뭐가 문제니? 이거죠. With your dog, 너의 개에게 뭐가 문제니? 이거죠. 우리가 우리 과의 핵심 표현 중에 하나였죠. What's wrong with your dog? 이렇게 해서 또는 What's the problem? 문제 할 때 What's the problem with your dog? 또는 What's the matter? 똑같이 matter가 명사로 문제라는 뜻도 있죠. 그래서 What's the matter with your dog? 또는 무슨 일이야? 그래서 What happened? 무슨 일이 일어났니? What happened? 그다음에 여기서는 to를 씁니다. To your dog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그래서 너의 개에게 무슨 문제가 있어? 무슨 문제가 일어났어? 무슨 일이 일어났어? 이런 뜻이 되고요. 그러니까 she keeps scratching herself 이렇게 왔죠. 여기 keep 뒤에는 이렇게 동명사로 ing, scratching 이렇게 쓰고요. 이렇게 keep scratching 이렇게 되면 계속해서, 우리가 keep 동명사 하면 계속해서 뭐뭐 하다라는 뜻이 되니까 계속해서 긁다라는 뜻이겠죠. 계속 긁다. 근데 뭐를 긁냐면 그래서 she는 당연히 이 민솔의 개가 되겠죠. 그래서 그 개가 herself, 그녀 자신을 계속 긁어요 이거죠. 그래서 여기도 목적어 자리에 her이 오면 안 되고 herself가 와야 되죠. 그녀 자신을 하니까 조금 이상하네요. <laughs> 이 자신을, 자기를 이거죠. 자, 여기를 이제 우리가 이 보통 끝에 단수 뒤에 self나 복수 뒤에 selves, 예를 들면 themselves, 또는 ourselves 이렇게 붙는 걸 이 재귀 대명사라고 하죠. 재귀 대명사라고 하는데 지금처럼 이 동사가 이렇게 keep scratching 왔죠? 네, 이 동사의 주어랑 목적어랑 같을 때 이 목적어는 무조건 재귀 대명사를 써야 한다라는 게 재귀용법입니다. 이죠. 재귀용법입니다. 재귀용법. 얘는 생략이 불가능하죠. 왜냐하면 목적어로 왔어요. 그러니까 생략하면 목적어가 사라지는 거니까 생략할 수 없습니다.
자, 계속 볼게요. Actually, she lost some hair. Actually 하면 사실 이거죠. 사실. 사실 그녀는 lost some hair. 이 hair니까 보통 사람한테는 머리인데 이제 개니까 털이겠죠. 털을 좀 잃었어요. 이거죠. 털을 좀 잃었어요. 그러니까 털이 좀 빠졌어요. 이거죠. 그러니까 when did she first have the problem? 언제 그녀가 그 개가 문제를 처음 가지기 시작했니? 언제 처음 문제가 생겼니? 그러니까 about 3 days ago. About은 뭐 약, 대략 이거죠. 대략, 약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약 3일 전에요. 이거죠. Ago 뭐뭐 전에 약 3일 전에요. 그러니까 let me see. 어디 보자 이거죠. Let 목적어 동사 원형 이렇게 하죠. 내가 뭐뭐하게 놔둬라 해서 내가 한번 볼게. 내가 한번 어디 보자 이거죠. 그러니까 she has a virus on her skin. 그녀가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네. On her skin. Skin이 피부죠. 피부 위에 바이러스가 있네. 피부에 이거죠. 전치사 on 왔고요. 그리고 I'll give you some medicine. 내가 너한테 약을 좀 줄게. 이거죠. 여기 형식은 이렇게 주어, 동사, you, 너에게 간접 목적어, 그다음에 약을 직접 목적어 이렇게 왔죠. 그래서 사형식입니다. 내가 누구에게, 뭐뭐에게, 대상, 무엇 무엇을, 뭐뭐를, 약을 좀 줄게 해서 사형식이 왔죠. 그래서 우리가 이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고치는 게 가능하니까 I will give some medicine to you 해도 맞는 문장이죠. 같은 문장입니다. 그래서 내가 약을 너에게 좀 줄게 이렇게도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지금 당연히 이 남자 M은 수의사가 되겠죠. 수의사고 그리고 이 민소를 이제 자기 개에게 문제가 있어서 수의사에게 데려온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바꾼 거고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I need to check your dog again. 나는 너의 개를 다시 check, 확인할 필요가 있어. 이렇게 되고 우리가 굳이 이제 to부정사를 배웠기 때문에 한번 용법을 구별을 해보자면 문장에서 찾아보세요. 한번. 힌트가 되는 건 문장 안에 다 있는데 to check your dog again. 늘 다 to부정사 구로 왔죠. 그럼 요게 딱 생략했다고 생각해보세요. I need 하면 문장이 완전한가요? 불완전한가요?
불완전하죠. to부정사 구를 생략했을 때 그 문장이 불안해지면, 아, 불안해지, <laughs> 불완전해지면 요거는 명사적 용법이란 얘기죠. 그래서 얘는 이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입니다. 명사적 용법. 그러니까 명사적 용법의 문장 안에서 주어나 보어나 목적어로 쓰일 수 있다 이렇게 배웠는데 이 need의 목적어로 쓰인 거죠. 그래서 엄밀하게 말하면 해석을 아주 직접적으로 엄밀하게 해석해 본다면 나는 너의 개를 다시 확인하는 것이 필요해 이거죠. 확인하는 것을 필요로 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명사적 용법이고요. 그리고 can you make it next Monday? 다음 주 월요일에 make it 하면 뭐 오다, 가다, 만나다 이거죠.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에 올 수 있겠니? 이거죠. 그러니까 that's fine with me. 저는 괜찮아요. 그게 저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okay, see you. 그러면 그때 보자 이거죠. 다음 my speaking portfolio로 넘어갈게요. Hello, Bright Eyes. How may I help you? 이거죠. 아, Bright Eyes 하니까 병원 이름인데 아, 밝은 눈 하는 거 보니까 뭐 안과인 것 같죠. How may I help you는 우리가 뭐 병원 또는 상점에서 많이 듣는 표현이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라는 의미죠. 그래서 우리가 How may I help you? How can I help you? 또는 What can I do for you? 이렇게도 많이 쓰죠. What can I do for you? 내가 당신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의미가 되죠. 그래서 내가 당신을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 또는 무엇을 해줄까요? 라는 의미로 쓸 수 있고요. 그러니까 Hello, I need to make an appointment for this afternoon. 이렇게 했죠. 아까도 나왔던 똑같은 형태로 to부정사가 왔죠. To make an appointment for this afternoon. 이 to부정사 구로 왔죠? 당연히 여기 아예 다 사라지면 문장이 불완전하니까 명사적 용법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make an appointment에서 appointment는 약속 또는 예약, 특히 뭐 병원이나 이런 데 예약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오늘 오후에 예약을 하는 것을 필요합니다. 이거죠. 그러니까 예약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약을 하고 싶습니다. 이거겠죠. 그러니까 what's your name, please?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이름이 뭔가요? 그러니까 my name is 홍채빈. 홍채빈이고요. 그러니까 what's the problem? 여기 똑같은 표현입니다. 무슨 문제인가요? Problem 대신에 what's the matter?
이렇게 쓸 수 있고 또는 what's wrong 이렇게도 쓸 수가 있죠. 뭐가 문제인가요? 그러니까 my eyes hurt, 눈이 아파요 이렇게 되죠. Eyes s 붙었으니까 hurts 아니고 hurt 이렇게 와야 되죠. 내 눈이 아파요. 그리고 what time can I see the doctor? 몇 시에 제가 의사쌤을 볼 수 있을까요? 즉 진찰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 뒤에 이제 대화가 완성되지 않은 형태로 왔는데 똑같이 같은 표현으로 뭐 3시에 올 수 있나요? 이렇게 한다면 Can you make it at 3? 오늘 오후라고 했으니까 그쵸? 이렇게 할 수 있겠죠. 3시에 올 수 있나요? 그러면 그건 괜찮아요. 그거 저한테는 괜찮아요. 하면 that's fine with me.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오케이. 그때 봬요. See you then. 그때 뵐게요. See you then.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 있겠죠.